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여러분 중 많은 분들이 이미 익숙하게 겪고 있는 그 고통스러운 연애의 실망을 앞으로도 몇 년이나 더 반복하게 될 위험이 있습니다. 네, 이 말이 얼마나 냉정하고 심지어 무섭게 들릴 수 있는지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왜 제가 이렇게 시작하는지 곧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왜냐하면 바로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사생활이나 남성과의 관계 혹은 그 고통스러운 부재는 아마도 여러분의 의식적인 선택이나 진심 어린 바람에 의해 좌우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문제는 여러분이 충분히 매력적이지 않아서도 아니고 괜찮은 남자들이 모두 사라져서도 아니며 물론 어떤 독신의 저주 때문도 아닙니다. 독신의 숫자가 늘어났다는 것도 이유가 아닙니다. 그 이유는 더 깊고 더 교묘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의 반응, 특정 유형의 남성에게 끌리고 다른 유형에게는 거부감을 느끼는 것 모두가 보이지 않는 프로그램에 의해 통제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강력하며 여러분의 무의식 깊숙이 뿌리내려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아마도 어린 시절에 시작되었거나 어쩌면 여러분 이전 여러 세대의 경험이 메아리치며 전해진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그램을 보지 못하고 그 작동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는 한 여러분은 계속해서 노력하고 시도하고 희망을 품겠지만 매번 고통스럽게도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 똑같은 불만, 아픔 혹은 외로움의 지점으로 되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마치 반복되는 시나리오에 보이지 않는 우리에 갇혀있는 것처럼 말이죠. 이것은 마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신비주의적 추측도 아닙니다. 이것은 수십 년간의 연구와 임상 경험에 기반한 심오한 심리학입니다. 인간 영혼의 가장 위대한 탐험가 중 한 명인 칼 구스타프 융은 이러한 무의식적 프로그램을 연구하는 데 평생을 바쳤습니다. 그는 우리의 내면, 종종 무의식적인 힘들, 즉 그림자와 남성과 여성의 원형에 대한 내면의 이미지들이 보이지 않게 우리에게 누구를 사랑해야 하는지, 누구를 피해야 하는지, 그리고 왜 97%의 여성들이 자신도 모르게 진정한 깊은 사랑의 기회를 망치고 남자를 잃게 만드는 똑같은 치명적인 실수를 반복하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만약 당신의 연애가 기쁨과 힘의 원천이 아니라 끊임없는 싸움처럼 느껴진다면, 즉각적인 결과를 약속하지만 또 다른 실망만 안겨주는 화려한 잡지의 피상적인 조언에 지쳤다면, 그리고 마침내 당신의 연애 드라마의 진짜 원인을 들여다보고 자신과 남자를 이해할 수 있는 진짜 효과적인 열쇠를 찾을 준비가 되었다면 저와 함께하세요. 왜냐하면 오늘 당신은 그저 잠들기 전에 남자가 미치도록 사랑에 빠지게 만드는 말을 배우는 것에 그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이 오래된 파괴적인 프로그램을 해킹하고 당신의 사랑을 위한 완전히 새로운 각본을 쓸 수 있게 해주는 근본적인 지식에 접근하게 될 것입니다. 환상도 헛된 약속도 없습니다. 오직 깊이, 오직 진실, 그리고 오늘 바로 적용해서 당신의 운명에 돌이킬 수 없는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것만을 다룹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당신만의 변화를 위한 초대장입니다. 이 대화가 끝날 때쯤이면 단순한 조언만을 얻는 것이 아님을 약속드립니다. 당신은 위대한 칼 구스타프 융이 발견한 근본적인 원칙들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먼저 자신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숨겨진 동기와 사랑에서 당신의 선택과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그림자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둘째로, 남성 심리를 대중적인 신화의 프리즘이 아니라 깊은 원형 구조의 관점에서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셋째로, 당신은 마침내 남성을 멀어지게 하거나 의존적이고 파괴적인 관계로 이끄는 무의식적인 실수들을 그만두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조작이나 절박한 집착이 아닌 온전한 두 사람이 만들어내는 진정하고 강력한 끌림을 바탕으로 깊고 진실하며 상호적인 사랑의 조건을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배우게 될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이런 깊은 탐구를 할 준비가 되어 있고 피상적인 해결책에 지쳤으며 진정한 지식을 찾고 있다면 저와 함께하세요. 오늘 배우게 될 내용이 당신의 인생에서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여성들이 조화로운 관계를 맺지 못하게 하는 원인부터 시작해봅시다. 칼 융은 그림자라는 개념을 도입했습니다. 그림자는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않으며 종종 억압하는 우리 성격의 한 부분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나쁘다고 여기거나 가치 없다고 생각하거나 받아들일 수 없다고 느끼는 모든 것을 담고 있는 우리의 어두운 쌍둥이입니다. 우리의 두려움, 약점, 공격적인 충동, 이기적인 욕망 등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하지만 역설적인 것은 그림자에는 실현되지 않은 재능, 억눌린 힘, 아직 발휘되지 않은 창의적 에너지 등 성장 과정이나 사회화 과정에서 어떤 이유로든 잘못되었거나 위험하다고 여겨졌던 모든 것이 숨겨져 있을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여성이 자신의 그림자를 알지 못하거나 그것을 인정하기를 거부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녀는 자신의 그림자를 다른 사람들에게, 특히 가까운 관계를 맺는 사람들에게 투사하기 시작합니다. 남성은 그녀 자신의 무의식적인 특성들을 비추는 스크린이 됩니다. 예를 들어 여성이 건강한 공격성과 자신의 경계를 주장하는 능력을 억누른다면 그녀는 무의식적으로 공격적인 남성들을 끌어들이거나 반대로 너무 부드러운 남성들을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남성들이 남성적인 핵심이 부족하다고 경멸하게 되지만 사실은 자신의 미성숙한 부분을 경멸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만약 그녀가 자신의 성적 매력을 두려워한다면 성적으로 해방된 여성들을 비난할 수 있고 동시에 자신에게 사악하거나 위험해 보이는 남성들에게 설명할 수 없는 거의 고통스러운 끌림을 느끼기도 합니다. 또 다른 시나리오로 자신의 내면의 힘과 리더십 자질을 인정하지 않는 여성은 그것을 남성에게 투사하여 그를 이상화하고 모든 상상 가능한 미덕을 그에게 부여하며 그를 우상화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그녀는 기댈 수 있는 강한 어깨를 찾게 되지만 정작 자신이 그 힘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런 남성이 갑자기 약점이나 불완전함을 보일 때, 그리고 그는 인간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렇게 될 텐데, 그녀는 깊은 실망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는 내가 상상했던 사람이 아니야 라고 그녀는 외치겠지만 사실 그녀가 본 것은 그 남자가 아니라 자신의 실현되지 않은 잠재력의 반영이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그림자를 투사하는 것이 수많은 관계 실패의 원인입니다. 여성은 자신의 그림자 시나리오를 완벽하게 연기해 줄 수 있는 파트너를 선택하거나 혹은 자신의 맹점을 너무 분명하게 지적해주는 사람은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밀어내게 됩니다. 그녀는 남자에게서 그의 진짜 본질이 아니라 자신의 두려움, 콤플렉스, 충족되지 않은 욕망을 봅니다. 마치 비뚤어지고 더러운 유리를 통해 아름다운 그림을 보려는 것과 같습니다.
왜곡은 불가피합니다. 커플 사이의 갈등은 매우 자주 두 그림자의 충돌이나 한 사람의 그림자가 다른 사람에게 투사되는 결과로 발생합니다. 그는 나를 이해하지 못해. 그는 일부러 나를 괴롭히려고 모든 걸 해. 이러한 비난은 종종 자신을 들여다보고 내 안에 어떤 부분이 그의 말이나 행동에 이렇게 강하게 반응하는가, 그가 내가 내 안에서 보고 싶지 않은 것을 비추고 있는 것은 아닐까라고 묻기를 꺼리는 마음을 숨기고 있습니다. 그림자를 통합하는 것은 성숙한 관계로 나아가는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어두운 면뿐만 아니라 숨겨진 재능까지도 인식하고 받아들이는 용기 있는 과정입니다. 당신이 자신의 그림자를 인식하기 시작하면 더 이상 그것을 파트너에게 투사하지 않게 됩니다. 당신은 더 온전해지고 자신과 그에게 더 정직해지며, 가장 놀라운 것은 바로 그때 남자가 왜곡된 투영이 아닌 진짜 당신을 보기 시작한다는 점입니다. 그림자와 함께 작업하는 것은 더러운 유리를 닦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은 명확하게 보기 시작하고 이것이 바로 명확하게 보여지는 첫걸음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남성에게서 특히 당신을 끌어당기거나 밀어내는 특성은 무엇인가요? 그것들이 바로 당신 자신의 그림자를 반영하는 것이 아니던가요? 이제 남성과 여성의 무의식이라는 신비의 세계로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에서 융은 우리의 사랑의 선택에 영향을 미치는 근본적인 원형 구조들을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이야기하려는 것은 아니마와 아니무스입니다. 간단히 말해 아니마는 남성의 무의식 속에 존재하는 내면의 여성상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이상적인 여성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무의식 속 모든 여성적 측면의 총합, 즉 그의 내면의 영혼이자 감정, 정서, 직관의 세계로 이끄는 안내자입니다. 아니마는 남성이 처음으로 여성을 경험한 영향, 보통은 어머니와의 경험, 그리고 집단 무의식의 영향 아래에서 형성됩니다. 이 집단 무의식은 여성, 어머니, 연인, 뮤즈, 마녀 등과 같은 원형적 이미지를 담고 있습니다. 남성은 종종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의 아니마 이미지에 부합하는, 혹은 더 정확히 말하면 이 이미지를 현실로 드러내고 통합하며 의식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여성을 외부 세계에서 찾으려 합니다. 남성이 미친 듯이 사랑에 빠질 때 이는 종종 어떤 여성이 그의 긍정적인 아니마 이미지를 건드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녀는 그의 가장 좋은 감정을 일깨우고 그를 고무시키며 자신의 영혼에 접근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런 여성은 그에게 신비로움, 깊이, 이해의 화신처럼 느껴집니다. 그는 그녀와 설명할 수 없는 연결감을 느끼며 마치 항상 그녀를 알고 있었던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하지만 남성의 아니마가 미성숙하거나 왜곡되어 있다면, 예를 들어 어머니와의 관계가 어려웠던 경우, 그는 여성에게 아니마의 부정적인 측면을 투사할 수 있습니다. 변덕스러움, 비이성적임, 파멸로 이끄는 유혹성 등이 그것입니다. 혹은 자신을 돌봐주고 모든 것을 용서해주는 어머니 역할을 해줄 여성을 찾게 되어 자신의 성숙을 방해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성의 무의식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곳에는 아니무스, 즉 내면의 남성상이 존재합니다. 이것은 여성 안에 있는 남성적 특성들의 총합입니다. 논리, 이성, 행동력, 정신적 강인함, 의미를 추구하는 힘 등이 그것입니다. 아니무스 역시 아니마와 마찬가지로 첫 번째 남성상인 아버지와 아버지, 영웅, 현자, 폭군 등 남성의 집단적 원형의 영향을 받아 형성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여러분 중 많은 분들이 무의식적으로 저지르고 있을 또 다른 흔한 실수가 있습니다. 여성들은 종종 자신의 진정한 여성성에서가 아니라 미성숙하거나 왜곡된 아니무스를 통해 남성과 상호작용하곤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미성숙한 아니무스는 비판적이고 모든 것을 아는 척하며 독단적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이런 아니무스를 가진 여성은 남성에게 끊임없이 훈계하고 어떤 사소한 일에도 논쟁을 벌이며 자신의 주장을 입증하려 하고 그의 의견을 평가절하합니다. 그녀는 마음이 아니라 고정된 신념과 편견으로 가득 찬 머리로 말합니다. 이런 아니무스는 남성을 고무시키는 것이 아니라 억압하여 짜증과 방어하거나 물러나고 싶은 욕구를 불러일으킵니다. 남성은 이런 여성 곁에서 정서적인 따뜻함을 느끼지 못합니다. 그는 마치 시험을 보거나 재판을 받는 기분이 듭니다. 미성숙한 아니무스의 또 다른 형태는 수동적으로 피해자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여성은 부모, 친구, 책, 소셜미디어 등 외부에서 얻은 의견과 판단으로 가득 차 있을 수 있지만 스스로 힘들게 얻은 자기만의 의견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녀의 아니무스는 약합니다. 그녀는 독립적으로 결정을 내릴 수 없습니다. 그녀는 모든 것을 대신 결정해줄 주인이나 구원자를 남성에게서 찾으려 합니다. 이런 아니무스 역시 성숙한 남성에게는 매력적이지 않은데 그는 여성에게서 동등한 파트너가 아니라 자신이나 타인의 기대를 반영한 모습만을 보기 때문입니다. 아니무스는 또한 사로잡힐 수도 있습니다. 여성의 어떤 생각을 맹목적으로 따르거나 현실과 다른 사람의 감정을 무시한 채 어떤 원칙을 광적으로 옹호할 때 그렇습니다. 이것은 출세주의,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성취하려는 태도 혹은 반대로 삶과 동떨어진 영적 교리에 완전히 몰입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여성이 이렇게 왜곡된 아니무스를 통해 남성과 상호작용할 때 본질적으로 그녀는 자신의 여성적인 영혼이 아니라 내면에 있는 일종의 남성적 희화화와 소통하라고 제안하는 셈입니다. 자신의 아니마, 즉 영혼을 찾으려는 남성은 아무런 응답도 받지 못합니다. 그는 물러서거나 만약 그의 아니마가 미성숙하다면 권력 다툼, 상호 비난 또는 상호 의존이 벌어지는 파괴적인 관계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여성에게 조화로운 관계의 열쇠는 자신의 성숙하고 통합된 아니무스를 발전시키는 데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녀의 내면 세계와 외부 세계, 감정과 이성을 이어주는 다리가 되는 아니무스입니다. 성숙한 아니무스는 여성에게 명확한 사고와 이해하는 능력을 부여합니다. 그녀는 단순히 느끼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의 감정과 동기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건설적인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능력. 그녀는 자신의 의견을 단호하면서도 존중하는 태도로 표현할 수 있으며 파트너를 억압하지 않습니다. 자신답게 살아가고 자신의 길을 따를 수 있는 용기. 그녀는 타인의 평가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내면의 나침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성 심리를 고정관념 수준이 아니라 깊은 원형적 과정의 수준에서 이해할 수 있는 능력. 그녀는 남성과 같은 언어, 즉 의미와 정신, 창의적 주도권, 그리고 자신의 아이디어를 실현하는 능력의 언어를 말하기 시작합니다.
성숙한 아니무스를 지닌 여성은 남성의 영역에서 남성과 경쟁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남성처럼 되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그녀는 깊이 여성스러움을 유지하지만 그 여성성은 통합된 아니무스가 주는 지혜와 정신의 힘, 그리고 자각으로 더욱 풍요로워집니다. 바로 이런 여성이야말로 진정으로 남성을 바라보고 그의 깊은 열망을 이해하며 그가 자신의 온전함을 향해 나아가는 길을 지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여성이 남성 안에 있는 긍정적인 아니마 이미지를 활성화시켜 그의 최고의 자질과 깊고 의미 있는 사랑의 감정을 일깨웁니다. 아니무스를 발전시키는 과정은 자기 분석, 자신에게 솔직해지는 것, 기존의 신념에 도전하려는 의지, 그리고 새로운 경험에 대한 개방성을 필요로 합니다. 이것은 억누르지 않고 영감을 주는 내면의 힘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남자가 환상이 아닌 당신의 진정하고 다면적인 본질에 미치도록 사랑에 빠지게 만드는 또 다른 열쇠입니다. 우리는 이제 융의 또 다른 중요한 개념인 페르소나에 도달했습니다. 페르소나는 사회에서 받아들여지고 기대에 부응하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당신이 쓰는 사회적 가면이자 역할 또는 역할들의 집합입니다. 페르소나는 착한 소녀, 성공한 커리어 우먼, 자상한 어머니, 성적으로 매혹적인 여성, 영적인 구도자 등과 같은 모습입니다. 페르소나를 갖는 것은 정상적이며 심지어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 꼭 필요하기도 합니다. 페르소나는 당신의 연약한 내면을 외부 세계의 거친 현실로부터 보호해줍니다. 문제는 여성이 자신의 페르소나와 자신을 동일시할 때, 즉 가면이 얼굴에 너무 밀착되어 그 아래에 있는 진짜 자신을 잊어버릴 때 발생합니다. 관계의 맥락에서 이것은 여성이 남자가 좋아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상적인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며 그를 끌어들이고 붙잡으려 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녀는 요리를 싫어해도 완벽한 호스트 역할을 하거나 자신의 슬픔과 연약함을 억누르며 아무 걱정 없는 즐거운 사람인 척하거나 너무 단순해 보일까 두려워 지적인 척할 수도 있습니다. 왜 이것이 함정일까요? 첫째로, 거짓된 모습을 유지하는 것은 매우 많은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머지않아 진짜 본성이 드러나기 시작하고 그러면 남자는 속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났을 때는 이렇지 않았잖아 라는 말은 이런 상황에서 흔히 나오는 비난입니다. 둘째로, 여성이 자신의 페르소나로 소통할 때 그녀의 진짜 모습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녀의 가면을 사랑하는 사람을 끌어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남자 역시 자신의 페르소나로 그녀와 소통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진정한 친밀감과 진실성이 설 자리가 없는 두 배우의 연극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렇게 페르소나에 기반한 관계는 장기적으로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면이 벗겨지면 관계가 무너질 수도 있고, 아니면 각자가 역할만 수행하는 두 외로움의 형식적인 결합으로 변해 누구도 진정으로 사랑받고 이해받는다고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융은 우리에게 그 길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바로 개성화, individuation입니다. 개성화란 평생에 걸쳐 자신이 되어가는 과정, 자신만의 고유한 온전함을 이루는 과정, 그림자와 성숙한 아니무스를 포함한 자신의 모든 측면을 통합하고 융이 자기 셀프라고 부른 깊은 본질과 연결되는 과정입니다. 자기 셀프는 온전함의 원형이자 당신의 내면 중심이며 당신 안에 있는 신성한 불꽃입니다. 자기 셀프는 당신의 잠재력을 완전히 드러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존재입니다. 개성화의 길은 진정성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성이 이 길을 걷기 시작하면 더 이상 외부의 평가에 의존하지 않게 됩니다. 그녀는 자신의 내면 중심에서부터 삶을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강요된 가면을 벗어던지고 자신의 강점과 약점, 힘과 연약함, 빛과 그림자까지 모두를 지닌 채 자신이 되는 용기를 냅니다. 그녀는 남성을 기쁘게 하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그녀는 그저 존재할 뿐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진정성, 이 내면의 정직함과 온전함이 엄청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개성화의 길을 걷는 여성은 특별한 에너지, 즉 생명력과 진실, 깊이의 에너지를 발산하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어떤 기준에 맞추기 때문이 아니라 그 자체로 흥미로운 존재가 됩니다. 그녀는 남성에게서 구원이나 내면의 공허함을 채우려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녀 자신이 스스로의 원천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가치를 알기 때문에 사랑을 얻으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바로 이런 여성이 남성의 개성화, 즉 자기 자신을 향한 열망을 일깨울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녀 곁에서 그는 조종이나 기대의 대상이 아니라 존재의 깊이를 향한 흥미진진한 여정의 동반자로 느끼게 됩니다. 그는 그녀에게서 단순히 아름다운 껍데기나 편리한 역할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며 자신과 세상을 알아갈 수 있는 인격체를 봅니다. 이것이 바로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고 성숙하고 의미 있는 사랑으로 변화하는 깊고 진실하며 상호적인 사랑의 기반입니다. 남성과 교류할 때 당신이 가장 자주 쓰는 페르소나는 무엇인지 생각해보세요. 그 페르소나 뒤에 숨겨진 당신의 진짜 모습은 무엇인가요? 누군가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더라도 진정한 자신이 되는 위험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개성화의 길은 용기를 필요로 하지만 그 보상은 진정한 자신을 찾고 진짜 사랑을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무엇을 말해야 하는지에 대해 풀어보기 전에 대인관계의 역학을 밝히는 융의 가르침 중 또 다른 측면을 간단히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그것은 바로 원형, archetype입니다. 원형은 집단 무의식에 내재된 보편적이고 선천적인 심리구조, 이미지, 그리고 행동 양식입니다. 이들은 신화, 동화, 꿈, 예술, 그리고 물론 우리의 인간관계 속에서 드러납니다. 남성과 여성 사이의 관계에서는 다양한 원형적 시나리오가 종종 무의식적으로 펼쳐집니다. 이러한 시나리오를 이해하면 파괴적인 패턴을 피하고 우리의 관계를 더 의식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위대한 어머니 원형은 긍정적인 측면에서 보살핌, 양육, 무조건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 원형이 여성에게서 지배적으로 나타나면 그녀는 남성에게 엄마와 같은 존재가 되어 그의 독립성과 남성다움을 빼앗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남성은 여성에게서 오로지 어머니와 같은 존재만을 찾으려 하며 성인으로서의 책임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푸에라, 영원한 소녀 또는 푸에르, 영원한 소년, 원형이 있습니다. 푸에라는 성장, 책임, 헌신을 두려워하는 여성입니다. 그녀는 매력적이고 장난기 많지만 깊고 성숙한 애착을 맺을 수 없습니다. 그녀는 한 관계에서 다른 관계로 옮겨다니며 영원한 새로움만을 추구하고 일상은 피합니다. 푸에라에게 매료된 남성은 그녀의 미성숙함이라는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푸에르는 영원히 모험을 추구하고 헌신을 피하며 얽매이는 것을 두려워하는 남성입니다. 현명한 노파 또는 노인 원형이 있습니다.
이것은 내면의 지혜, 직관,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능력입니다. 여성이 이 원형과 연결될 때 그녀는 남성에게 단순한 연인이 아니라 조언자이자 안내자, 영감의 원천이 됩니다. 그녀는 사소한 일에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녀는 시간과 자신의 가치를 압니다. 영웅, 원형. 이 원형의 영향을 받는 남성은 위협을 이루고 장애물을 극복하며 사랑하는 이를 보호하려고 노력합니다. 여성은 그를 영웅적인 행동으로 이끌 수도 있고 반대로 그의 인간적인 필요를 보지 못한 채 끊임없이 위협만을 기대할 수도 있습니다. 연인 원형. 이것은 열정, 로맨스, 에로스입니다. 이 원형은 관계의 불씨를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원형이 지배하게 되면 관계는 오직 성적 끌림에만 기반하게 되고 열정이 식으면 금방 소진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트릭스터, 아이, 왕, 여왕, 전사, 여사제 등 다양한 원형이 있습니다. 이 원형들은 우리의 영혼 속에서 서로 얽히고 우리의 상호작용 속에서 드러납니다. 여성이 자신이 어떤 원형적 역할을 하고 있는지 또 어떤 역할을 파트너에게 투사하고 있는지 인식하기 시작할 때 만약 그것들이 파괴적인 길로 이끈다면 그 힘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녀는 이러한 원형들 중에서 어떤 측면을 자신의 삶과 관계 속에 통합하고 드러내고 싶은지 의식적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희생자라는 원형적 역할 대신 여성은 자신의 내면에 있는 영적 전사나 치유자의 원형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눈의 여왕 역할을 하는 대신 자신의 내면 세계에서 따뜻하고 포용적인 주인공을 드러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원형을 이해하는 것은 꼬리표를 붙이는 것이 아니라 시야를 넓히고 일상적인 상황 뒤에 숨겨진 인간 영혼의 깊고 보편적인 패턴을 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 선택의 자유와 관계를 더 의식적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융 심리학의 깊은 곳까지 탐구하며 먼 길을 함께 걸어왔습니다. 우리는 그림자, 아니마와 아니무스, 페르소나와 개성화, 그리고 원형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도 이미 짐작하고 계시겠지만 잠자기 전에 해야 할 그 말이란 어떤 남자든 당신에게 빠지게 만드는 마법의 한마디가 아닙니다. 만약 그게 그렇게 간단하다면 세상은 행복한 커플들로 가득할 것이고 분석가로서의 제 일도 필요 없었을 겁니다. 잠자기 전에 이 말을 하라는 것은 상징적인 행위이자 내면의 태도이며 우리가 앞서 이야기한 당신의 성격의 여러 측면을 통합하고 성숙하고 깊은 사랑을 끌어들이는 내면의 공간을 만들기 위해 무의식에 의식적으로 호소하는 것입니다. 왜 하필 잠자기 전일까요? 왜냐하면 잠들기 전의 시간은 의식과 무의식 사이의 장막이 얇아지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 순간에 당신의 무의식은 새로운 태도와 상징적인 메시지에 특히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수면은 무의식의 영역으로 깊은 정보 처리와 치유, 통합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잠들 때 어떤 마음가짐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 수면 중 내면 작업의 질이 결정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거나 할 수 있을까요? 융 심리학 원리에 기반한 여러 가지 실천 방법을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마음에 와닿는 것을 선택하거나 번갈아 실천해 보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의 진실성, 내면 작업에 대한 준비, 그리고 당신의 무의식이 지닌 지혜에 대한 믿음입니다. 무의식에게 그림자를 통합하고 성숙한 아니무스를 발전시키기 위한 의도나 확언을 정하세요.
잠자리에 들기 전 이미 침대에 누웠을 때 몸과 마음을 이완하세요. 숨을 깊게 몇 번 들이쉬고 내쉬세요. 그런 다음 다음과 같은 의도를 소리내어 말하거나 마음속으로 되뇌세요. 지혜로운 나의 무의식이여, 나는 당신에게 나 자신을 엽니다. 나는 이전에 거부하거나 두려워했던 부분까지도 내 모든 부분을 사랑으로 받아들이고 통합합니다. 나는 내 그림자를 인정하고 그 힘과 교훈을 받아들일 공간을 만듭니다. 나는 성숙하고 창조적인 아니무스, 내면의 지혜와 명료함, 영적 힘의 원천이 성장하는 것을 환영합니다. 나는 온전함, 그리고 나 자신을 향한 길을 선택합니다. 나는 진정성, 상호 존중, 깊은 영혼의 연결에 기반한 관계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문구는 자유롭게 바꿔도 됩니다. 당신의 마음에 울림이 있다면 당신만의 내용을 추가해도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기계적으로 단어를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감정과 의도를 담는 것입니다. 잠들기 전에 무의식에게 질문을 해보세요. 무의식은 상징, 이미지, 꿈이라는 언어로 우리에게 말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잠들기 전에 무의식에게 질문을 던지고 꿈에서 오는 답변이나 다음날 갑작스러운 통찰 혹은 우연한 사건과 만남을 통해 오는 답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질문의 예시. 지금 내 치유와 성장을 위해 내가 보고 받아들여야 할 내 그림자의 어떤 부분이 중요한가요? 내 내면의 남성성, 아니무스가 어떻게 나를 더 온전하게 만들고 조화로운 관계를 쌓는데 도와줄 수 있을까요? 나 자신, 내 진정한 본질로 가는 길에서 내 다음 단계는 무엇인가요? 내 삶에 진정한 사랑이 들어올 수 있도록 내가 무엇을 놓아주어야 할까요? 질문을 던지고 그것을 놓아주세요. 즉시 머리로 답을 찾으려고 애쓰지 마세요. 당신의 무의식을 신뢰하세요. 간단한 명상 연습 또는 시각화입니다. 이 연습은 당신의 내면 자원과 상징적으로 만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눈을 감으세요. 몸과 마음을 이완하세요. 아름답고 안전한 내면의 정원에 들어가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이 정원에서 당신은 자신의 그림자를 상징하는 이미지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것과 대화를 시도해보세요. 그것이 당신에게 무엇을 말하고 싶은지, 어떤 선물을 가지고 있는지 물어보세요. 그것을 받아들이려고 노력해보세요. 또는 당신의 성숙한 아니무스의 이미지를 만나는 것을 상상해보세요. 그것은 현명한 멘토, 강한 보호자, 창의적인 영감을 주는 존재일 수 있습니다. 그와 소통해보세요. 그에게 조언이나 지지를 요청하세요. 또는 당신 자신과 연결되어 있는 모습을 시각화해보세요. 마치 가슴 중앙에 밝은 빛이 있는 것처럼 깊은 평화와 지혜, 자기애를 느끼는 것처럼 말이죠. 이 연습은 오래 할 필요가 없습니다. 5분에서 10분이면 충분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과 대화할 수 있는 내면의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융의 관점에서 왜 이것이 효과가 있을까요? 잠들기 전 무의식과 함께 작업하기. 말씀드렸듯이 이 시간은 특별히 수용성이 높은 때입니다. 우리는 무의식에게 밤 동안의 과제를 부여합니다. 상징주의. 무의식은 상징으로 생각합니다. 확언, 질문, 시각화는 내면의 변화 과정을 촉진하는 상징적 행동입니다. 내면 자원의 활성화. 이러한 연습들은 내면의 원형적 인물, 그림자, 아니무스, 자기와 연결되고 그들의 긍정적인 잠재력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무의식적 콤플렉스의 희생자가 아니라 내면 성장의 능동적인 참여자가 되어 자신의 진동장을 변화시킵니다. 이 깊은 작업을 시작하면 내면의 조율과 에너지가 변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바깥으로 다른 정보를 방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공명 resonance의 법칙에 따라 새로운 내면 상태에 부합하는 다른 사람들과 상황들을 끌어들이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하룻밤 사이에 효과가 나타나는 마법의 알약이 아닙니다. 이것은 규칙성과 인내, 그리고 믿음을 요구하는 연습입니다. 하지만 의식적으로 그리고 열린 마음으로 실천한다면 변화를 느끼기 시작할 것입니다. 먼저 내면에서 더 많은 평온함, 자신감, 자기 수용이 생기고 그 다음에는 외부 세계, 남성과의 관계, 그리고 삶 전반에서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깊이, 진정성, 독특함을 알아보고 소중히 여기는 남성들을 끌어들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잠깐 스쳐 지나가는 열정이 아니라 온전함을 추구하는 영혼의 깊고 의미 있는 끌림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대화가 여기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여러분께 흥미로울 뿐만 아니라 진정으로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보시다시피 진정한 끌림, 여러분 각자가 꿈꾸는 그 미친 듯한 사랑은 외적인 요령이나 조작 또는 유행하는 기준에 맞추는 것의 결과가 아닙니다. 이것은 깊은 내면의 작업, 자신과의 솔직한 만남, 자신의 그림자 측면, 내면의 남성 원리, 그리고 고유한 자아와의 만남의 결과입니다. 칼 구스타프 융은 우리에게 인간의 영혼을 이해할 수 있는 귀중한 열쇠를 주었고, 이 열쇠들은 파트너와의 조화로운 관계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더 충만하고 의미 있으며 기쁜 삶으로 가는 문을 열어줍니다. 개별화의 길, 온전함을 향한 길은 평생에 걸친 여정으로 수많은 발견과 도전, 그리고 놀라운 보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길에서 내딛는 모든 한 걸음은 당신을 남성들의 눈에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내면에서 더 살아있고 더 진실하며 더 빛나게 만듭니다. 자신의 내면 깊숙한 곳을 들여다볼 용기를 내고 그림자를 통합하며 성숙한 아니무스를 발전시키고 거짓된 페르소나의 가면을 벗어던지며 진정한 자신을 향해 나아가는 여성은 깊이와 진정성, 성장을 준비한 남성들에게도 마치 자석처럼 끌리는 존재가 됩니다. 이것은 남자를 얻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스스로가 남자가 함께하고 싶고 함께 성장하고 싶고 사랑하고 싶은 그런 여성이 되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 정보를 단순히 듣는데 그치지 말고 실제로 삶에 적용하기 시작하길 권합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잠자기 전에 제한된 연습들을 시도해보세요. 자신의 투사, 아니무스의 발현, 그리고 사회적 가면을 관찰하기 시작하세요. 자신에게 인내심과 자비를 가지세요. 이 길은 항상 쉽지만은 않지만 믿을 수 없을 만큼 풍요로운 여정입니다. 그리고 물론 이 영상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과 발견을 공유해 주신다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칼 융의 아이디어 중에서 어떤 것이 여러분에게 가장 와닿았고 마음의 울림을 주었나요? 여러분의 관계나 자신 안에서 그림자나 미성숙한 아니무스의 발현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원형적 시나리오를 발견하셨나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제안된 연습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을 잠자기 전에 최소 일주일 동안 시도해보세요. 그 후에 다시 이곳으로 돌아와서 여러분의 느낌, 변화, 꿈, 통찰에 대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은 여러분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과 행복한 관계를 찾고 있는 다른 여성들에게도 매우 소중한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는 영감을 주고 지지하며 이 작업이 정말로 결실을 맺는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독특하고 다시는 반복될 수 없는 우주이며 여러분의 손에는 진정한 아름다움과 힘을 여는 열쇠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믿습니다. 시간을 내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깊이로 가는 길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